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회원 및 친지 여러분, 오늘은 우리의 고유명절 추석입니다. 민족의 뿌리를 잊지 않고 홍익정신을 계승하여 사랑과 평화를 세상의 정기로 삼아온 우리, 올해도 한가위 명절을 맞이했습니다. 추석은 단순히 풍요를 나누는 날이 아니라 조상의 뜻을 기리고 민족의 정체성과 주체성을 되새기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옛 영광을 회복하고 위대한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함께 걸어가야 합니다. 전 세계에 흩어진 우리 겨레가 하나된 마음으로 통일의 그날을 향해 나아갈 때 홍익인간의 정신은 더욱 빛날 것입니다. 이 한가위 가족과 함께 웃음과 사랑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멀리 떨어져 있어도 우리의 마음은 하나입니다. 사랑과 평화로 위대한 대한민국의 미래를 열어가는 한민족평화운동중앙회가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풍성하고 복된 한가위 되십시오.
위대한 대한민국의 영광을 위한 한민족평화운동 중앙회입니다.